안녕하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POP의 강사 홍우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이번 시간에는 작품 강의 통해서 SweeT Home이라는 문패걸이, 뭐 벽걸이, 걸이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걸 갈필이라 그래요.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나오는 거 있죠? 단어는 꼭 SweeT Home 안 하셔도 돼요. 하시면은 더 좋기는 한데 뭐 sweet house, 뭐 해피 하우스 이렇게 약간씩 바, 바꾸시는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사용하다 보면 이제 향도, 이 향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냄새도 조금 나요. 그리고 연기도 나곤 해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원래 그런 거니까 짠! 자, 이렇게 SweeT Home. 이렇게 해서 SweeT Home 장식, 장식품 만들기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